앞서 올린 현장 1편에서는 현장법사가 귀국하여 번역을 행했던 역장에 대해서 알아봤었습니다. 오늘은 법사가 마지막 역장을 열었던 장소인 옥화궁에 관한 이야기와 이곳에서 불의의 사고로 입적하게 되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당 태종은 648년 봄에 옥화궁으로 행차했습니다. 대명궁에서 직선거리로 115km 북쪽에 있는 곳입니다. 그해 6월 태종은 장안 홍복사에서 불경을 번역하던 현장법사를 옥화궁으로 불렀습니다. 현장은 새로 번역한 경론과 대당서역기를 올리고 제목과 서문을 지어주기를 청하였습니다. 태종은 불교의 깊은 진리를 알지 못하기에 경의 제목을 지어달라고 하는 것은 감당할 수 없고 대당서역기는 허락하였습니다. 현장의 눈에 옥화궁의 아름다운 풍광은 염부제의 도솔천이었습니다. 도솔천은 미륵불이 사는 곳입니다. 현장은 이곳에서 4개월 휴식했습니다. 황제는 먼저 새로 번역한 경의 서문을 지어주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대당 3장 성교서이고 여러 경전의 첫머리에 붙이게 했습니다. 홍복사 승려 회의는 태종의 대당 3장 성교서 등 1900여 자를 동진 왕희지의 글씨로 집자하여 비석으로 만들었습니다. 현장법사는 생애의 마지막을 이곳 옥화궁에서 보내다가 입적했습니다. 이곳은 섬서성 동천시에 있습니다. 옥화궁은 자오령 남쪽의 산골짜기에 있습니다. 해발은 2400m 정도입니다. 산세가 높고 공기가 시원하여 당나라의 피서행궁이 자리한 곳입니다. 누렇게 헐벗은 섬서성에 이러한 풍광을 이루고 있는 것은 드뭅니다.
당고조 이연이 이곳에 인지궁을 지었고 당 태종은 확장하여 옥화궁으로 했습니다. 옥화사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에서 3.3km 들어가면 갈래길이 나옵니다. 직진하면 현장 기념관이, 우회전하여 약 1km 들어가면 옥화궁 유지 표지석이 보입니다. 산속으로 난 소로를 100m 오르면 말굽 모양의 평지가 나타납니다. 숙성원입니다. 현장법사가 생애 마지막 4년을 역경사업을 하다가 입적한 곳입니다. 옥화궁은 법상종의 조정에 해당합니다. 현장법사는 11년 전 태종이 불러 여기에 왔었습니다. 659년 현장은 당 고종에게 옥화궁 숙성원에서 번역하는 것을 허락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당시 사람들의 반야경의 재번역 요청에 응한 것이었습니다. 과거 번역한 것이 있었으나 문장이 미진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분량이 많고 자신의 나이가 있어 마무리를 하지 못할까봐 집중하려고 옥화궁 번역을 황제에게 요청한 것입니다. 법사는 659년 겨울 10월에 옥화궁으로 옮겼고 경을 번역하는 고승들이 함께 했습니다. 이때 제자 규기와 함께 했는데 법상종을 창립했습니다. 이 종파는 동북아의 불교 발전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 다음 해인 660년 정월 초하루에 대반야경을 번역하기 시작했고 663년 10월 20일에 번역을 다 마쳤는데 총 600권이었습니다. 그가 장안에서 15년간 번역한 것보다 많았습니다.
회색 바위 절벽이 말굽 모양으로 공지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붉은 말뚝으로 당나라 시기 숙성원이 있었던 건물터를 표시했습니다. 바위 절벽 아래에는 인공으로 판 동굴이 있습니다. 현장법사는 638년 남인도의 마가다국 아잔타 석굴에서 3일 동안 참선을 했었습니다. 숙성원의 지형은 아잔타 석굴과 흡사합니다. 인도에서의 기억이 이곳을 아잔타의 모습으로 만든 것입니다. 대당 서역규는 아잔타 석굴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나라의 동쪽 경계에 큰 산이 있는데 산 봉우리가 첩첩이 늘어서 있고 겹겹이 높은 산들이 깊고도 험하다. 이곳에 가람이 있는데 깊은 계곡에 터를 잡고 있다. 높은 당과 커다란 건물은 암벽을 뚫고서 봉우리에 기대고 있다. 가람의 큰 정사는 높이가 100여 척에 달하는데 그 속에는 돌로 만들어진 불상이 있다. 불상의 높이는 70여 척에 달하며 위에는 석계가 7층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고정되어 있지 않고 허공에 걸려 있다. 석계의 각 층 사이는 서로 각각 3척 남짓 떨어져 있다. 현장법사는 아잔타 석굴을 재현했습니다. 석굴을 파고 불상과 불조긴을 만들어 놓았는데 그것들에 새겨진 글씨는 현장의 친필입니다. 현장법사는 금강자가 있는 마가다국 마보리사의 보리수원에 갔었습니다. 현장은 이곳 숙성원 석굴에도 석가불상을 조성해 공양했었습니다. 실족 사고가 난 날에도 이 석가불상을 공양했을 것입니다. 지금은 그 받침인 금강자만 남아 있습니다.
사각형 받침대 위에 연화대가 있고 위에는 직사각형 홈을 파서 불상을 연결하였습니다. 받침대 왼쪽에 조상 제기에는 대당 용삭 2년 삼장법사 현장 경조 석가불상 공양의 수모자를 새겨 넣었습니다. 연호를 보니 662년입니다. 이 비석은 숙성원 터에서 각각 1950년대, 1990년대에 출토된 것인데 깨져 있습니다. 불조기는 거대한 발자국이 길이 50cm, 폭 20cm로 조각되어 있습니다. 제기는 부처님 발자국, 마가다국 보잘리시의 석가여래가 돌을 밟고 남긴 흔적을 현장이 보고서 예불한 그림이라는 글씨입니다. 현장 스님은 숙성원 석굴에 불조긴을 원래 모습대로 만들어 봉안했는데 인도에서 탁인해 온 것을 옥화사에 새긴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친필이라 더욱 그의 숨결이 느껴집니다. 동굴 내에는 8개의 불감이 있습니다. 그 안에는 단지 장방형 석자만이 남아 있습니다. 감 사이의 격장에는 연화, 이 나무 아래에서 부처가 열반했다는 사라수지, 역사상이 부조되어 있습니다. 현장은 역경할 때 석굴을 조성하고 매일 경건한 마음으로 예불했습니다. 바위는 붉은 사암과 역암인데 동굴 천장에는 자갈이 마치 따개비처럼 붙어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다 보면 현장 법사가 가부좌를 하고 있는 석상이 있습니다. 석굴을 나가다 보면 길이 약 40m의 배수로가 있습니다. 숙성원으로 물이 흐르지 않게 팠던 배수로였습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 아닙니다.
개원 석교록에 보면 당 고종 인덕 원년 664년 정월 초아흘의 날 저녁 무렵 예불을 드리고 나가다가 숙성원 뒤의 배수로에서 발을 헛디뎌 넘어져 정강이뼈를 상하였다고 쓰여 있습니다. 그는 죽음을 직감하고 나의 나이 지금 65세인데 이 옥화산에서 죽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경론에 의심이 있는 이는 지금 속히 물어보도록 하라고 하였습니다. 병세는 악화되어 한 달 만인 2월 5일 심야에 숙성원에서 65세의 나이로 입적하였습니다. 도랑 옆에는 다음과 같은 표지판이 있습니다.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현장 법사는 조칙을 받들어 경전을 번역하는 기간에 숙성원에서 거주하고 생활했다. 법사는 번역하는 시간 이외에는 이곳에 굴을 파고 불상을 만들어 경건하게 예불하였다. 숙성원 뒤의 석굴 내에는 지금까지도 불가의 성물인 금강자 불족인석이 남아있다. 고종 인덕 원년 서기 664년 정월 초아흘의 날 저녁 현장법사는 석굴에서 예불을 드리고 굴문 앞의 작은 도랑을 건널 때 실수로 미끄러져 넘어져 정강이 뼈를 다쳤다. 수일 동안 안정하였으나 호전되지 않고 인덕 원년 2월 5일 밤에 옥화사 숙성원 안에서 원적하였다. 고고 발굴 후 출토된 도랑은 길이가 약 40m, 폭이 1.2m, 깊이 0.9m이다. 숙성원 내의 빗물을 배수하기 위한 것인데 그 위치는 숙성원 뒤편이다. 석굴 동굴의 앞의 도랑에는 당대의 유물이 많았다. 위에는 석판을 덮었는데 이곳이 바로 현장법사가 도랑을 건너다 정강이 뼈를 다친 곳이고 마침내 원적한 곳이자 현장의 원적을 기념하는 성지이다.
흥교사의 대당 3장 대편각 법사 탐명 병서에 고종은 현장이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듣고 어의를 옥화궁으로 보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산과 파미르고원, 대사막을 넘었던 철각으로서는 너무 일찍 세상을 뜬 것입니다. 현장법사는 죽음이 닥쳐올 것을 알고 장제에 대한 유언을 남겼습니다. 내가 옥화궁에 온 것은 본래 반야경과의 인연 때문이요. 이제 경전의 일도 이미 끝났고 나의 생애 역시 다 되었소. 만약 내가 죽거든 그대들은 마땅히 나의 장례를 검소하게 치르도록 하시오. 그저 거적에 싸서 산골에 후미진 곳을 택해서 안장해주고 궁궐이나 절에는 가까이 두지 말도록 해주시오. 깨끗하지 못한 몸은 마땅히 벽지의 먼 땅에 묻혀야 하오. 그의 유언이 지켜졌을까요? 다음 시간에는 현장법사의 유해를 모신 흥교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제작하는 데에는 불교학술원 아카이브 자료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감사를 드립니다.